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저널 김근상입니다. 한국에 대한 일본의 식민지 지배는 오히려 천만다행이며 저주할 일이기보다는 도리어 축복이다. 일본인들에게 고마워해야 할 일이다. 기억하실 겁니다. 고려대 전 명예교수였던 한승조 씨가 일본의 우익 월간지 정론 4월호에 기고한 글의 일부입니다. 한 교수에 이어서 사회발전 시스템 연구소 소장이신 지만원 씨께서 친일 비판자는 좌익이라는 발언을 해서 한국 사회에 꽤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논란의 당사자를 모시고 이 문제를 꼼꼼하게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과거에 집착하는 거는 그거는 벌써 자폐증 증세가 있는 거예요. 왜 자꾸 과거에 집착합니까? 그 다음에 일본 보고 반성하라고 그러는데 일본 저도 깨인 나라예요. 그러면 저가 반성하건 안 하건 그 사람들의 인격에 관한 얘기지. 우리가 여기 앉아서 일본 보고 반성하라고 고개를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일본이 고개가 숙어집니까? 자, 일본이 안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아무리 반성하라고 해봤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반성을 안 해도 이게 거다.
응? 너 반성하고 안 한 것은 너 인격이야. 어?
네.
우리는 우리대로 일본이 더럽고 미국이 안 입고 오면은 우리 젊은 사람들이 미국 학생들,
그게 이제,
미국보다도 일본보다도 더 앞서가면 된다.
일본 학생들보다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네. <laughs>
예.
열심히 일을 하고 해야지. 이게 뭡니까? 맨날 이거 해가지고 누구 욕하고 저 아버지 뻘 되는 사람한테 욕하고 할아버지 뻘 되는 사람한테 막 욕하고 이거 참 국가 장래가 하지.
자, 얼마나 이게 문제점이
어?
예.
있는지 여기서 또 한 번 드러나는데요. 이게 이런 문제입니다. 일본 내에서 일본이 반성하거나 안 하거나, 그 일단 1차적으로는 그분들의 문제라는 건 맞습니다. 두 번째는 문제는 이게 외교 문제거든요. 동아시아가 하나가 되는데 공통된 일치된 역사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옛날 우리가 침략한 거 잘한 짓이다. 이런 관계에서 한일 관계가, 동맹 관계가 제대로 맺혀지겠냐라는 겁니다. 그다음 우리가 떠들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은 지금 유엔 안보리에 진출해야 할 이권을 갖고 있거든, 이해를 갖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일본하고 한국하고 중국이 지금 보이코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건 외교 카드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국의 우익들 보십시오. 지금 외교 카드도 다 버려버리고 우리가 못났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일본 우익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다.
아니 우리가 무슨
이게 먹힐 짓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얘기는, 예, 또,
미래를 지향하려면은 전략을 세워야 돼.
그러면 일본의 우익, 그러니까 일본의 우익이 우리를 군사력 가지고 먹습니까?
일본의 우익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우리가 먹는 거는 옛날 우리 못난 선조들이 저 안에서 서로 모함하고 하듯이 지금 이 시점에서도 모함하고 이 짓을 해요. 그러면 이러는 동안에 옛날에는 군사력 가지고 먹혔지만은 지금도 먹히고 있어요. 뭘로 먹히느냐? 경제력이 전부 점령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 짓 하니까.
네.
어?
일본의 식민지배 찬양 발언이나 박정희 대통령을 영웅시하고 또 미화하는 거고.
찬양 아닙니다. 찬양 아니에요.
아, 뭐, 글을 보시니까 뭐 상당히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누가 찬양했습니까? 찬양이 아닙니다.
자,
이거는 먹힐 짓을 해서 먹겠다는 거지.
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지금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이게 바탕을 보면 이런 겁니다. 사실은 이런 거예요.
박정희 찬양론자입니다. 지금 한승조 교수도 그렇고, 그래 지만원 선생님도 그렇고, 또 누가 있습니까? 조갑제 씨도 유명한 박정희 찬양론자들이 지금 이런 일본 우익의 그 망언에 놀아나는 발언들을 하고 계시는 건데, 왜냐하면 거기 그 parallel이 있습니다. 평행이 있습니다. 이런 거죠. 일본 사람들 뭐라고 얘기하냐? 조선민족 자립할 능력이 없다. 일본 없었으면 아직도 조선시대다. 고로 일본에 감사해야 된다. 그런데 감사는커녕 보상을 한다. 여기서 이제 이 사람들 뭐라고 하냐면, 이거 얘들 그게 민족성인지도 몰라요. 이런 발언으로 나갑니다. 또 박정희 예찬론자들의 논리를 봅시다. 한국 사람 자립할 능력 없다. 박정희 없었으면 아직도 우린 보릿고개다. 그러므로 그에게 마땅히 감사해야 된다. 그런데 감사는커녕 청산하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국민성론으로 넘어가셔가지고 가스라 태프트 조약 때 미국이 우리를 욕했다. 예? 그리고 그다음에 위컴 사령관이 우리를 들쥐라고 얘기를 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위컴 사령관이 그 말을 왜 했냐면은 전두환을 대통령으로 그냥 미국이 인정해줘도 한국 사람들 들쥐 같아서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1987년 6월 10일 항쟁으로 우리 전두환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이게 들쥐들이 하는 짓입니까? 한국민이 들쥐가 아니라 오히려 위컴 사령관의 머리가 닭대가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발언을 들여다가지고 자학증, 이거야말로 내셔널 자학증, 이것이야말로 자학증세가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김구 선생은 배운 게 별로 없고 주로 한일도 사람 시켜서 요인 암살한 것 아니냐. 뭐 빈라덴도 아랍권에서는 영웅이다. 먹힐 만한 것은 먹힌 것이다. 이렇게 가는데 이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이걸 겁니다. 아니 박정희에 대해서는 좀 먹히잖아요. 근데 왜 일본에 대해서 얘기하면 먹히지 않을까? 여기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아, 이게 바로 민족감정 때문이다. 이 민족감정의 한미일 동맹, 이걸 해치는 것이다. 그래서 북한 놓고 막 지금 이런 짓을 하는 게 지금 전체 논의의 지평인 것입니다.
네.
제가
제가 볼 때는 한국 우익들 정신 차려야 돼요.
예. 예.
정신 서로 차립시다 그런데 왜 자꾸 과거를 해?
예.
아이고, 난 아주 sick and, 저 영어로 얘기하면 sick and tired.
그러니까,
어?
예.
왜 과거를 자꾸, 아, 그거 해서 밥이 나와? 뭐 배가 나와, 사과가 나와? 어?
잠깐만요.
먼저 꺼내셨지 않습니까? 과거 얘기를.
예.
전두환 정권 때는 말이죠. 그래서 극일 캠페인이 벌어졌는데 반일 캠페인이 벌어졌습니다. 전 국민 동원해가지고 말이죠. 시위까지 열고.
근데 물어봅시다. 아까 얘기 묻다 말았는데, 그러면 이 저 조갑제 선생은 그 친일보다 더 나쁜 게 친북이다 이랬는데, 어?
예. 예.
그러면 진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둘 다 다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
됐습니까? 예.
제가 볼
그런데,
어?
때는 정신을 아직 못 차렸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런 거 과거 따지지 말고. 나만큼 정신 차린 사람이 어딨어? 나 미국에 가서 미국 사람 이긴 사람이요. 나 클래스에 1등 했고 미국 사람이 못 만드는 수학 공식 만들었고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수학 정리를 6개나 만든 사람이에요. 그럼 난 미국 사람 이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그러니까, 그 뭐, 개인적인 승부나 뭐 이런 거.
이게 이기는 거예요. 이게. 내가 무슨 내가 진 선생보다 훨씬 그렇게 못해 보여요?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
응?
아니.
나와가지고 다음부터 나오실 때는 말이죠. 고등학교 때 성적표를 갖고 나와서 자랑을 하세요.
에이, 그런 소리 하지 마시오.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아직 일본 우익을 모르고 관심도 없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지금 일본 우익들, 그럼
아니, 일본 우익이 우리나라 잡아먹습니까? 경제가 잡아먹지?
잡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없습니다. 어떻게 먹습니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
예컨대 지금 지만원 선생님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권을 잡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여기저기 앉힌다라고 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진 선생 같은 분이 정권 잡으면은 진짜 nightmare, 어? Nightmare. 이거는,
아니, 지금 이미 저희 지소장 생각에는 nightmare예요. 지금 뭐, <laughs> 저기, 다 빨갱이들이 사는 데인데, 뭐, 그런데, 이거 보세요.
그렇죠. 지금 나이트메어죠. 딱 망명 가세요. 그래. 왜 삽니까?
이거 보세요. 아니, 문제는 뭐냐?
난 대한민국을 고치는 사람이지 치사하게 망명 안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거든요.
아직 살만하다는 얘기죠.
지금, 잠깐만, 우리 현 정부, 또 한국 사회의 방향성, 지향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꾸로 한번, 우리나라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는가 한번 그런 얘기 한번 해보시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야지 왜 뒤로 가냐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향점 한번 얘기해 보시라고요.
첫째,
어떻게 가는 게 좋겠다. 예.
어떻게 가는 게 좋겠다. 저 선생님부터 얘기해 보십시오. 어떻게
예,
제가 할게요.
가야 하나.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예, 예.
제가 말이죠. 제 아내가 일본 사람입니다. 저 일본 다녀가지고 그 사람들이 뭘 잘하고 뭘 하는 거, 배울 거 많다는 거 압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한테 뭘 배워야 되느냐? 우리는 일본을 갖다 뭉뚱그려가지고 얘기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에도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는가 하면 발전된 점이 있는가 하면 어떤 면에서 우리보다 더 떨어진 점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배워야 할 것은 어떤 사람들이냐, 어떤 일본인들이냐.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식민지배 사과를 합니다. 백발노인이. 우리가 참 잘못했고 앞으로 그렇게 살지 말자. 이런 분들한테 배워야 되는 겁니다. 시골 중학교의 선생님이 그런 일을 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한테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가지 테크닉, 꼼꼼함 등등등 이런 걸 배워야 되지. 기껏 배우는 게 일본 우익 애들 어떤 애들인지 아십니까? 걔들이? 조직원의 90%가 야쿠자들이에요. 평소에 나쁜 짓 하다가 말이죠. 자기 존재, 삶의 가치를 부여하려니까 갑자기 애국자로 도입해가지고 돌변해가지고 제복 차려입고 야스쿠니 신사 가가지고 참배하는데 그런 사람들
자, 이제는 내가 야쿠자네.
<laughs> 아니, 그런 사람들이 다 이런 얘기죠.
하는 얘기를
네.
이걸 갖다 갖다 놓고 배워놓고서 이걸 일본을 배우는 거다?
그러고 보니까,
자, 여기,
그게 바로 먹힐짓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배우는 게 일본 사람 사과하는 방법을 지금 배우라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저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우리 5,000년 역사를 자랑합니다. 예? 그 5,000년 역사라고 그러는 게 뭐냐? 어저께의 합의입니다. 그럼 가장 최근의 역사인 어제로부터 우리가 뭘 배우느냐? 배우는 게 없어요. 일본 국민이요, 배웁니다. 도요다 4만 명 있습니다. 4만 명이 뭘 하냐? 매일 어저께 우리가 뭐 잘못했지? 그래서 1년에 300만 개의 아이디어가 나와요.
뭐, 그건, 예, 예, 그건 뭐, 예.
우리 4만 5천 명의 현대자동차 1년에 잘못한 게 뭐 문제점 발굴한 게 뭐냐? 없어요. 예?
예, 예. 아니, 그건 뭐, 경제 문제고.
그러면 일본 사람들의 배우는 방법을 배워라.
네. 어떻습니까? 우리 마지막 정리 발언을 한번 하시죠.
예, 지금 아주 요번 사건이 뭘 보여줬냐면 한국 우익들의 그 mentality가 어느 지경까지 썩어 있는지를 아주 충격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과거 잘못한 건 물론 있겠죠. 그래서 그 과거를 반성하는 게 뭐냐면 역사를 청산하는 작업입니다. 그것도 청산하지 않고 뭘, 우리가 지금 일본한테 먹힌 게 뭡니까? 먹힐 짓 한 사람들이 먹힐 짓을 했기 때문에 잘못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먹힐 짓 한 사람들을 갖다가 이제까지 이 사회에서 주류 내지는 굉장히 뭐 존경까지 받아왔던 이 사람들의 행적, 그걸 파헤쳐가지고 후세에 가르쳐서 다시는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바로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를 지향하는 길입니다. 근데 이건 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껏 한다는 얘기가 일본 우익들에게 뭐 식민지배가 축복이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게 미래지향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이 지향하는 미래가 도대체 어떤 미래인지 좀 끔찍하고요. 저기 보세요. 신지호라든지 이런 분들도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그러니까 일본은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정상국가가 되어야 된다. 근데 이 정상국가라는 표현이 누가 사용하는 거냐면 일본 우익들이 사용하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 일본이 지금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말이죠. 평화헌법이다라는 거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군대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외교력도 상당 부분 제한받고 이런 상태에서 일본이 옛날에 가졌던 것처럼 국가적, 그러니까 뭐 군사적, 경제력 또는 정치적인 강국이 되어야 된다는 요구를 할 때 이들이 바로 뭐라고 했냐면 정상국가라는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우리가 그걸 뭡니까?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전제 조건이 있죠. 다만 과거와 같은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저들은 과거와 같은 생각 그대로 갖고 소위 정상국가가 되려고 하는 것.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벌어지는 현실이거든요. 그럼 우리로서는 그것을 막아야 되는 게 우리의 국익이에요. 근데 대한민국 보수 우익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본은 그냥 그대로 정상국가가 되었으면 한다. 한마디로 우리 이 국익을 위해서 발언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국익을 위해서 발언한다는 겁니다. 우익이다라는 게 사실 국익을 중심으로 사유하는 사람들인데 하는 짓을 보면 다 국익을 배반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네, 네, 네.
네.
뭐, 네,
동의하지 않지만
네.
듣는 분들이, 청취자들이, 예,
네, 예. 시간상 여기서 대충 마무리.
예. 그런데 한 가지 조금 이제 마무리하고 싶은 것은, 예, 그거 하나만 해서 뭐 한승조 교수가 식민지배를 축복이라고 했다.
네. 네.
이건 마타도어입니다.
네, 받아들일 수 없다. 네, 네, 예.
예, 이거는 아주 의도가 시커먼 마타도어. 그분 훌륭한 분입니다. 저는 그분 아주 이번에 훌륭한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뭐, 또 얘기 시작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만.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할게요.
예.
그걸 무슨 논리냐면 이런 겁니다. 집에 지금 신창원이 들었거든요. 야, 다행이다. 감사해야 된다. 축복이다. 신창원 안 들었으면은 뭡니까? 유영철이 들어왔을 것이다. 이런 논리랑 똑같은 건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네, 네. 네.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